안녕하세요. 일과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독서 습관을 쌓기 위해서 일과삶 인생책 스무 권 소개시켜드립니다. 올해 읽은 책 중 인생책 후보가 열 권이나 있더라고요. 이 중에서 어, 기존에 읽은 책과 새롭게 읽은 책을 비교하여 베스트 스무 권을 목록을 정리합니다. 이천이십 년 말, 어, 기준으로 일과삶 인생책 스무 권을 소개합니다. 먼저 소설 여섯 권입니다. 어, 달과 육펜스인데요. 흥미진진하면서도 상상력이 자극되고 사유가 깊어지는 서머싯 몸의 소설입니다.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방황하는 사람이라면 꼭 읽어야 할 책입니다. 수레바퀴 아래서 몰입해서 읽을 수밖에 없는 충격적인 스토리를 아름답게 풀어낸 헤르만 헤세의 소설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이라는 걸 알려주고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아버지의 해방일지. 사 년간의 빨치산 활동이 평생을 좌지우지한 이야기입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와 살아있는 자식, 이웃이 한꾼의 삶을 돌아보는 가슴 찡한, 때로는 웃픈 정지아의 소설이에요. 이처럼 사소한 것들. 매년 크리스마스 시즌에 다시 읽고 싶은 눈물나게 찡한, 짧으면서도 임팩트 있는 클레어 키건의 소설입니다. 죄와벌. 끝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는 표도르 도스토옙스키의 소설입니다. 어둠과 빛, 삶과 죽음이 사랑으로 승화되었어요. 책 읽어주는 남자. 반전의 반전, 눈물 뚝뚝 떨어지는 베른하르트 슐링크의 소설입니다. 사랑, 역사, 윤리가 함께 공존합니다. 끝까지 비밀을 지키려고 했던 한나의 삶이 애처롭게 여겨집니다. 다음은 비소설 열네 권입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숲속 스님의 십칠 년 수행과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쓴 비욘 나티코 린데블라드의 책입니다. 책을 읽으며 어느새 숲속 스님이 되어 인생을 관조하게 됩니다. 내가 확실히 아는 것들. 성숙한 오프라 윈프리의 성찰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결국 우리는 자신의 삶을 살아야 하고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내 안에서 나를 만드는 것들. 애덤 스미스의 도덕 감정론을 국부론과 비교하며 공정한 관찰자의 시선으로 스스로가 어떤 사람인지 인식하고 사랑받는 존재가 되는 방법을 알려주는 러셀 로버츠의 책입니다. 미움받을 용기. 열 명의 사람이 있다면 그중 한 사람은 반드시 당신을 비판한다. 두 사람은 당신과 서로 모든 것을 받아주는 더 없는 벗이 된다. 남은 일곱 명은 이도저도 아닌 사람들이다.
숨결이 바람 될 때. 죽음 앞에서도 의연하게 삶의 의미를 찾아 가장 중요한 것에 집중하다 떠난 의사, 남편, 아빠, 폴 칼라니티의 이야기입니다. 아직 오지, 나, 오지 않은 날들을 위하여 우리 인생의 바람을 초대하려면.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해요. 노년은 잠시 비틀거릴 뿐입니다. 철학, 역사, 문학, 예술 등 다양한 영역을 적절히 가져와 우리에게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파스칼 브뤼크네르의 책입니다. 아티스트 웨이. 글쓰기뿐만 아니라 창의성에 영감을 주는 줄리아 카메론의 책입니다. 나는 이미 예술가였어 라는 깨달음과 함께 자연스러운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알고 있다는 착각. 처음엔 조금 어렵지만 인류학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필요한 학문인지 절감하는 질리안 테트의 책입니다. 또 하나의 에이아이, 인류학 지능이 필요한 이유를 알게 됩니다. 어떤 양형 이유, 법정의 얼굴들. 따뜻한 마음을 지닌 박주현 판사가 조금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쓴 책입니다. 따뜻하고 인문학적이며 사회 정의를 추구합니다. 에디톨로지. 이천십사 년에 나온 책이라고는 상상도 못할 만큼 재미있고 창의적이에요. 어렵고 복잡한 개념을 명쾌하게 정의해주는 김정훈의 책입니다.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 빅터 프랭클 박사의 자전적 체험수기로 생사의 엇갈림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잃지 않고 죽음조차 희망으로 승화시킨 인간 존엄승의 성, 승리를 보여줍니다. 프로페셔널의 조건. 완벽에 대한 열정을 보여준 저희 롤모델 피터 드러커의 책입니다. 삼 년 또는 사 년마다 새로운 주제를 정해서 끊임없이 공부한 그가 제시하는 프로페셔널은 어떤 사람일까요? 친애하는 슐츠 씨. 짧은 기사로만 접하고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는 우리에게 사회에 존재하는 차별과 편견의 무지에서 깨어나도록 알려주는 박상현의 책입니다. 코스모스. 과학의 정의와 필요성으로 시작해서 우주적 시각을 제공하고 정보의 중요성, 생태계를 포함한 지구 보호에 이르기까지 인류의 삶을 아름답게 풀어낸 칼 세이건의 책입니다. 제 책은 번외입니다. 세 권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과 삶의 조화, 직장인의 삶을 다룬 아이 키우며 일하는 엄마로 산다는 것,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여정, 나를 찾아가는 글쓰기, 덴마크 폴케 호이스콜레 체험기, 한 달 휴가 내고 덴마크 여행하기. 일과삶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